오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 환상의 결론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어, 세 가지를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속히 오리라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말씀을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보니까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천사에게 전달하신 이유는 이 말씀이 신실하고 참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서 하나님 우리한테 뭘 요구하십니까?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성경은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말씀을 지킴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삶, 그것 자체가 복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말씀을 지킨다는 것, 어, 단순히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어디 궁고, 금고에 들어가서 지키고 그런 것 의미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말씀에 빗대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 신앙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말씀을 지키는 삶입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지키는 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사도 요한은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 경배하라. 나한테 경배하지 말고. 네, 결국 천사 숭배하는 것은 우상 숭배이기 때문에 참 대신 하나님께 우리가 같이 경배하자라고 천사는 인, 인도합니다. 그런 것처럼요, 어, 우리가 말씀을 내 신앙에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섬기고 있진 않은가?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지 않은가? 나의 재산이나 나의 능력이나 나의 경험이나 그런 것들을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다면은 그것은 우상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삶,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고 지키고 그렇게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어, 두루마리의 인을 떼는 장면이 있었죠. 그 인을 뗄 수 있는 건 누, 누구였습니까? 바로 어린 양만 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왜요? 말씀 십 절에 보니까 때가 가까이 가까우니라. 네, 이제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히 말씀을 나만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 말씀을 내 가족들한테, 내 이웃들한테, 내 지체들한테 어, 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말씀을 지킨다는 건 나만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 말씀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하는 자가 되어서 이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제 제가 첫 번째 이야기했던 말씀을 지키는 것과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를 연결하는 것은 무엇이냐? 말씀을 지키는 삶은요, 단순히 말씀을 나만 알고 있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는 것, 그 말씀을 알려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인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나만 아는, 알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내가 은혜 받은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같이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말씀을 인봉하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알고 말씀에 순종하고 전달하는 자가 되기를 바라는데요. 근데 오늘 십구 절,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 보니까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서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에 나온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말씀을 빼서도 안 되고 더해서도 안 된다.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자면은 어, 우리는 솔직히 요한계시록 말씀을 어, 자주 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말씀 자체가 어, 이해하지, 이해하기 어렵고, 아, 내가 뭔가 잘못 이해하거나 잘못 해석하면은 아, 뭔가 어, 어, 신앙이 뭔가 문제 있는 것처럼 어, 터부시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계시록 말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란 것입니다. 이 계시록 말씀 통해서 우리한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를 꿈꿔라, 소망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으로 우리가 믿, 믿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말씀을 어, 이해하고 그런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순종하고 살아갈 것이냐, 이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순종할 것이냐, 어떻게 말씀을 지켜나갈 것이냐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 계시록 말씀도 특별할 때만 보는 것이 아니라 매, 매번 읽고 그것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속히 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칠 절에서도 내가 속히 오리니라고 말씀하시고요. 십이 절에서도 내가 속히 오리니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에서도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체하지 않고 속히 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지금은 더디 오는 것 같고 혹시 그날에 오지 않을까 염려스러울 정도로 말씀을 지키고 믿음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믿음 지키는 삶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속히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통해서 성도들에게는 소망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경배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 끝으로 요한계시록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어, 마치면서 이 말을 하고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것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세상이 어두워지고 혼란스러워질수록 더욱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신실하신 그 약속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오라 외치게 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세상 속에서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갈급한 영혼에게 주님의 초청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기다립니다. 이 세상 끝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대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